아,
그래서 이제 귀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이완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하나는 젤만 발라놓게 되면은요, 이 느낌을 좀 모르세요. 근데 아이스댄서는 약간 화한 느낌이 있죠.
음.
아, 시원한, 시원한.
페퍼민트 성분 때문에. 그래서 시원해요. 네. 그렇게 해서 요거 헤드는 삼 번 헤드.
삼 번 헤드로.
요 헤드가 귀에 쏙 들어가요.
오,
이렇게.
오.
그러니까 구석구석 이걸 마사지 할 수가 있어요.
한 번 헤드에 제, 제 조명인데?
그 다음에 사 번으로 세팅을 하시고요.
완전.
한 번에 비해 사 번 세팅.
네.
한 번 집에서 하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는 귀 전반적인 부분을요, 천천히, 네, 갈바닉 이렇게 지나갑니다. 갈바닉은요, 할 때 속도가 빠르면은 절대로 안 돼요.
아,
네. 이거는 전류, 말 그대로 우리 몸에는 생체 전류를 얘가 어, 순환을 시켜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면 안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 쏙 들어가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생식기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교감신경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쭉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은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음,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어.
네. 그래서 쭉 이렇게, 어, 전반적으로 갈바닉으로 들어가다가 잊을만 할 때 되면 한 번씩 넣어주세요.
어.
<laughs> 그리고, 아, 그쵸.
기분 좋아지게.
네. 그러면 몸이 이완이 쫙 돼요.
어,
그럼 갈바닉 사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 하면서 이제 제품 얘기하고 하게 되면 바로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시죠.
어.
네. 그 다음에 여기 허리. 특히 대부분이 허리가 다 안 좋습니다.
맞아.
현대인들은 취약이 다 틀어지고, 이 허리 쪽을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게 되면요, 허리가 굉장히 편안해져요.
어, 신기하다.
네.
신기하다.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요 밑에 여기가 이제 얼굴 쪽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네.
이쪽으로 이제 위주로 이제 여기를 많이 이렇게 갈바닉으로 자극을 주시는데, 특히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응.
네.
여기 어디에 해당하냐면 뇌에 해당합니다.
아,
그래서 여기를 자극을 많이 주시게 되면 일단 머리가 굉장히 맑아지고요.
어,
예민하신 분들은 느끼세요. 머리 쪽으로 뭔가 쭈삐쭈삐 온다라는 느낌이.
어, 신기하다.
선생님 어때요?
약간 머리는 모르겠는데요.
응.
처음에 딱 됐을 때 여기가 되게 여기가 찌릿한 느낌이
응.
네.
아, 진짜요?
왔었어요. 허리 쪽이.
네.
아.
어.
왜냐면 그 밑에가 교감신경 옆에 좌골신경점이 있어요.
신기하네.
그래서
아,
음,
좌골신경점이 자극을 주게 되면 일단 골반에서부터 이게 쭉 올라와요.
어, 찌릿했어요.
느낌이. 네.
신기하다.
헐, 대박이야, 진짜. 기하나 저렇게.
한번 얼굴 한번 쭉 보고 계세요. 얼굴이 쭉쭉쭉 해갖고선 지금 붓기가 빠지는 그런 느낌으로 해갖고 리프팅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 지금, 음, 보고 있는데.
신기하네. 지하철에서 하면서 와야겠다.
아니, 그런 얘기를 들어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눈이 이상해진 것 같아, 내가.
네.
지금 이상한 게 보이거든요?
아니, 지금 눈꼬리부터 이제 커지고요. 일단 자체는. 그 다음에, 네.
제가 느끼는 거는 눈꺼풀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눈꺼풀이 약간 이쪽은 좀 푸석거리는데,
네.
진짜?
이쪽은 어, 푸석거리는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처음에도 짝짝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못 찍어가지고 저장권이 없어서.
지금 아까 찍어놨어요.
응.
다르지 않아요?
아, 진짜 근데, 근데 완전 달라요.
눈꺼풀이,
난 시장 가야 되겠다.
진짜 달라요.
어.
대박이다.
난 시장
여기 진짜 이게 쫙 올라가는 게 보여요.
오, 우와.
어르신들 타격.
진짜로.
눈꺼풀이 다르지 않아요?
음.
좀 푸석, 이쪽은 약간 푸석거리거든.
시간은 어느 정도예요?
시간은 그냥 오 분.
오 분.
어차피 사 번 했던 오 분이거든요.
와, 오 분에 만 원.
근데 좋은 게요.
대박이다.
이게 양쪽 하게 되면은 십 분이잖아요.
오 분에만 <laughs>
네.
이만 원?
십 분 동안 제가 이분하고 제가 소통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치.
아,
이분은 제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양쪽을 다 하니까 오 분씩, 오 분씩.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휴대폰으로 저는 세팅을 해놓고서 영상을 한번 틀어드려요.
아,
뭘, 뭘 틀어드려요?
보시라고.
어, 무슨
무슨 영상?
뭐 여러 가지 영상 틀어주고, 유스킨과 관련된 것도 틀어주고, 특히 귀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이게 진짜 되겠어?
영상? 응.
하게 되면 이제 귀와 관련된 그런 영상들을 좀 보여드려요.
귀와 관련된 영상?
아, 근데 얼굴이 진짜 완전 달라요.
아, 근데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완전 달라요.
그.
진짜로.
얼굴도 이쪽은 약간 좀 푸석거려.
일단 볼 면적도.
근데